2024년 11월 고3 모의고사 더프리미엄 확률과 통계 23번 x 세제곱의 계수는 5 combination 3, 2의 제곱, 답은 40이다. 24번. 자, 요거는 먼저 우리 평균 구할 수 있죠? 평균은 둘이 곱하니까 25 될 거고요. VX는 그 25에다 얼마 곱하는 거야? 4분의 3 곱하는 거고, 얘는 필요가 없고, 자, 2배 하니까 50 더하기 1 하니까 51 플러스 여기다 4배 하는 거죠? 그러면 없어지니까 75 되는 거 맞습니까? 답은 126 답이겠다. 25번 어느 지역에 한 달 운동 평균 시간이 m, 자 x 바로 써야겠네. 64명이 있으니까 m, 4의 제곱일 때, 자, 신뢰 구간이 이거다. 문제는 b의 값을 구해라 그랬는데 b의 값은 원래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랑 같은 거죠. 그러니까 b는 어떻게 2 곱하기 신뢰계수 곱하기 여기 <laughs> 실수했구나. 아까 뭐라 그랬어? 64분의, 그러니까 8분의 4니까 얼마야? 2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거의 제곱이었던 건데 2분의 1. 그래서 답은 얼마? 1.96이다. 26번 1, 2, 3, 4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6개를 만족한 후 일렬로 나열해서 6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 모든 수를 적어도 하나씩은 선택을 하고 홀수들의 합은 12의 약수 그랬는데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홀수들을 더해서 이거 나오면 된다. 모두 하나씩 선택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1, 2, 3, 4 선택해놓고 먼저 어떻게 1, 1 선택할 수 있죠. 3, 3 선택할 수 있죠. 괜찮나요? 어디 1, 3 더하면 4, 4에다가 2 더하니까 6인데 4에다가 6 더하는 거는 안 되네. 그러면 2, 2 선택할 수 있나요? 이건 상관없지. 1, 3 더하면 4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4, 4 선택할 수 있나요? 오케이. 또 2, 4 선택할 수 있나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 쭉 더하니까 어디 이거 세 개는 그치 같은 경우죠. 6팩 나누기 얼마야? 똑같은 거가 1, 1, 1, 2, 2, 2, 3, 3, 4, 4, 4 가는 거니까 3팩. 똑같은 거가 3개 더하기 6팩 나누기 2 2개, 4 2개, 2팩, 2팩 되는 거 오케이? 자, 그러면 어차피 이거는 약분하니까 2 남을 거고 이거는 360 되겠습니다. 플러스 108, 이거는 720 나누기 4니까 180 되는 거 맞죠? 답은 얼마? 540 답이겠다. 27번. 자, 1부터 7까지 자연수, 1부터 9까지 자연수 중에 합이 3의 배수가 아니거나 세 개의 곱이 3의 배수가 아닐 확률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3의 배수가 나왔으니까 나머지가 0인수, 1인수, 아니다. 1인수, 2인수, 0인수 이렇게 씁시다. 나머지 1 나오는 거, 2 나오는 거, 0, 3, 0 나오는 거. 그럼 1, 2, 3, 4, 5, 6, 7, 8, 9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합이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먼저 갈게요. 그러면 어떻게 뽑으면 돼?
R1, R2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3개 중에 하나 또는 R2는 3개 중에 2개, 그치? 아닌 경우 지금 가고 있어. 더해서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그 다음에 또는, 그치? 이제 거꾸로 3의 배수 1인 거가 2개고 2인 거가 하나 있는 거, 그러면 9, 9, 9, 2, 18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1인 거랑 나머지가 빵인 거, 그치? 이거를 또 돌아가면서 뽑아도 되고, 또는 나머지가 2인 거랑 나머지가 0인 거 방금처럼 2개 하나, 하나 2개 뽑으면 되는 거니까, 자, 3개 중에 하나, 역시 3개 중에 2개 곱하기, 그럼 총 몇 개 있는 거야? 4개 있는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요거 36까지 있겠습니다. 지금 3의 배수에 합이 3의 배수가 아닌 거 뽑은 거야. 자, 이제 곱이 3의 배수가 아닌 거 뽑을 거라. 그러면 뭐가 빵개야? R0만 빵개 되면 되는 거니까 6개 중에서 3개 뽑으면 끝나죠. 그러면 6, 6 약분되니까 5, 4, 20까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중에서 중복되는 거 있을 거라고. 그치? 그러니까 3의 배수만 아닌 것들, 그게 이제 얘들이잖아. 3의 배수 없는 애들. 그러니까 그거 빼면 되겠다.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9개 중에서 3개를 뽑을 건데, 자, 더해서 3의 배수가 아닌 거, 곱해서 3의 배수가 아닌 거, 다시, 아이고, 36을 안 더했네요. <laughs> 잠시만요. 쏘리. 더해서 3의 배수가 아닌 거는 18 더하기 36에서 거기서 다시 20을 더하고 마이너스 18 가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나면 얼마야 이게 지금 56까지 곱하기 6, 9, 8, 7 이렇게 써볼까요? 어차피 이거 약분되니까 12, 이거는 이렇게 약분되니까 8, 다시 4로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3분의 2 되겠다. 28번 확률변수 x의 정규분포가 나와 있고요. 오, 요거는 무슨 뜻이야? 그치? 5,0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평균은 5이다 이 말하고 같습니다. 자, 그러면 x에 관한 정규분포가 5, 시그마 제곱인데, 자, 두 번째 거 나 조건이 의미하는 게 뭐야? 그치, 이거지. P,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 P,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그 안에는 조금 전에 했던 거 지금 다 섞여 있는 거잖아. 자, 쭉 써보겠습니다. P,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평균이 얼마였어? 5였기 때문에 x가 5보다 작거나 같다는 더하면 이건 2분의 1이란 얘기야. 이거 0.5인 거 괜찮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p, x가 6보다 작거나 같다, x가 7보다 작거나 같다, px가 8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를 싹 다 더하니까 답이 얼마라는 거야? 3.5 8, 5, 2, 2, 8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0.5 빼고 3 빼고 나면 0.228 남는 거 괜찮나요? 자, 근데 이게 지금 평균이 얼마였기 때문에 5였기 때문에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자, 5가 있고 여기 1이 있어. 된 거 괜찮나요? 5, 아니 또는 뭐 5-x가 있고 예를 들어서 이쪽에 뭐가 있었다 치면 5 플러스 x가 있었다 치면, 자, 첫 번째 예를 들어서 5-x, x가 4였다고 쳐봐. 그럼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랑 누구랑?
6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원래 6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는 저쪽으로 표시해야 되는데 그거는 그치 반대쪽이 얘랑 같으니까 이렇게 표시할 수 있지. 그러니까 지금 더해가지고 그치 얼마가 되는 거 10이 되는 거는 전부 다 답이 얼마라는 거야? 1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2보다 작거나 같다랑 8보다 작거나 같다. 그치? 이 한가운데가 5가 있는 거잖아. 맞죠? 자, 그 다음에 3보다 하고 7보다 이거 두 개 더하면 또 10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4하고 6보다 이거 더해도 10인 거니까 지금 이거 정리하면 어떤 식이 나오는 거야? 3.5 맨 끝에 있는 거 더하기 p 뭐만 남아있어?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를 합쳐서 3.5228 나왔다 이 말하고 같은 거니까 얘가 0.0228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 이제 표준화 시키니까 p, z 작거나 같다 얼마? 시그마분의 마이너스 4가 얼마라는 거야? 얘가 0.0228이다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자, 0.0228은 어디서 728을 뺀 거에서 나올 테니 작거나 같아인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아이고 시그마분의 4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2였다는 거. 따라서 시그마는 얼마? 2가 되더라. 문제는 y에 관한 거네 또. <laughs> 그치? 그러면 자, 저 다시 고쳐봐. x에 관한 정규분포가 지금 어떻게 나왔냐면 5, 2의 제곱 이렇게 나왔는데 문제가 y가 누구냐면 2x 빼기 1이었어. 얘가 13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x로 고치자. X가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넘어가서 2로 나누니까 7보다. 그러면 표준화만 시키면 되는 거죠. G는 얼마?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니까 1보다 크거나 같다는 어디? 0.3413을 0.5에서 빼는 거죠. 0.1587 답이겠습니다. 답은 어디에? 5번에 있더라. 29번 x가 1, 2, 3, 4, 5, 6, 7에서 1, 2, 3, 4, 5, 6, 7로 가는데 x가 커지면 y값은 크거나 같다. 중복조합이란 얘기지. F2 더하기 F4가 6이니까 이거는 1 더하기 5도 될 수 있고 2 더하기 4도 될 수 있고 3 더하기 3도 될 수 있어. 중복조합이니까 F3 곱하기 FA가 25보다 크거나 같아져라 그랬는데 요거 늘어놓고 잠깐 생각해 봅니다. F1, F2, F3, F4, F5, F6, F7까지 있었죠? F7까지 있는데 자, 먼저 결정할 수 있는 게 1 더하기 5 생각해 볼 수 있지. 그러면 F1에 올 수 있는 건 1밖에 없고 F3에 오는 게 이제 관건인데 3이 오게 되면 3, 7에 21밖에 안 되니까 25를 넘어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4 이상이 된다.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럼 4하고 곱해가지고 얼마? 4, 7에 28 나올 수 있으니까 먼저 7이 될 수 있는 경우는 7, 7, 7 이렇게 한 가지 있겠다. 되는 거 괜찮나요? 여기가 7, 7에서 이제 A가 6이거나 7이거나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 5에 올 수 있는 거는 5, 6 두 가지 중에 하나. 되는 거 괜찮죠? 이제 7은 갔으니까 5 또는 6. 그러면 여기는 두 가지. 그 다음에 7이 이제 맨 마지막에 왔다 그러면 이제 5하고 6에는 7이 올 수 없어. 5, 6, 5, 6 중에서 고르는 거니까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이렇게 해서 두 개. 그럼 요거는 세 가지. 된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여기 총 몇 가지? 6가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쓱 복사해서 다시 한번 갑니다.
아까 복사했나? <laughs> 안 했나? <laughs> 자, 그렇다면 또 한번 가봅니다. 이제, 그치. 여기 이제 얼마가 올 수 있어? 1, 1, 5는, 아이쿠, 똑같은데, 여기는 똑같은데 F3에 이제 5가 올 수도 있겠다. 생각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5는 5, 7에 30, 5, 6, 30, 5, 5, 25부터 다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서로 다른 3개, 5, 6, 7 서로 다른 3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골라? 3개를 고르면 끝나겠네. 그러면 5C2 가는 거니까 요거는 10가지. 오, 간단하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2, 4 오는 경우 있겠지, 이제. 그러면 오케이. 여기에 2하고 4가 왔어. 그럼 1에 올 수 있는 거는 1 또는 2 되는 거 괜찮죠? 여기 이제 두 가지 있다는 거 기억하고 3에 올 수 있는 건 여전히 누구밖에 없어. 이제 4밖에 없겠네요. 2하고 4 사이니까 5가 올 수가 없네. 그럼 요거 이제 한 가지만 따지면 끝나겠다. 그럼 이거 아까 했던 거랑 같은 거 아닙니까? 저 위쪽에 아, 개수가 하나 늘어났구나. 777 되는 경우가 있을 거야. 4, 7에 28이니까 요거 한 가지가 있겠고, 자, 77이 물러서게 되면 여기는 4, 5, 6 올 수 있는 거니까 3C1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는 7이 맨 마지막에 오게 되면 이제 얼마? 4, 5, 6을 3개 고르는 거니까 서로 다른 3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아니 5, 6 2개 고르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6가지 있겠네. 4C2 되는 거니까. 그러면 요거 쭉 곱해가지고 더해가지고 10개. 근데 그때마다 F1이 2개씩 있는 거니까 총 20가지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래서 답은 총 36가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0번 가요. 자, 주머니 안에 111, 222, A 안에 들어있는 거 보이지? B 안에는 1이 5개, 3이 하나 들어있어서 공이 총 6개씩 들어있는데 3이 적혀있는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 3이 들어있는 거에서 공을 꺼내가지고 꺼낸 주머니가 아닌 주머니에 넣어. 그러니까 처음에 B에서 무조건 꺼내야겠네. 이해가지? 그거를 몇 번 반복해서 3번 반복한 후에 B에 2가 적혀있는 공이 들어있을 때 그거를 먼저 생각해야 되겠다. 그지? B에 2가 들어있어야 돼. 자, 먼저 그 생각하면서 출발합니다. 여기 1회, 2회, 3회 이렇게 지금 뽑을 거야, 공을. 근데 1회는 무조건 뭐에서? B에서 3을 꺼내가지고 그걸 B가 아닌 데다 넣으니까 A에 넣으면 A는 1, 1, 1, 2, 2, 2 거기다가 3 이렇게 있겠지. 그 다음 2회에는 자, B 안에 2가 들어있어야 돼. 그러니까 A에서 뭘 꺼낼 거냐면 1, 2 꺼낼 거야. 자, 다시 A에서 1, A에서 2 꺼내가지고 B한테 줘가지고 무조건 B에 뭐가 있게 2가 있게 남을 겁니다. 자, 그러면 B 안에 A에서 1 꺼내가지고 자, 지금 A에 3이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인 거, 아, 써놨구나. <laughs> 1 꺼내려면 1 꺼내면 이제 1, B 안에는 1이 몇 개 되겠어? 1, 1, 1, 1, 1, 1, 6개가 되면서 그 다음에 이걸로 끝나는 거죠? 잠시만요. 맞죠? 자, 그 다음에 A에서 이제 2 꺼내가지고 주면 여기는 1, 1, 1, 1, 1, 1, 2가 들어있게 되는 거지. 자, 처음에 B에서 3 꺼낼 확률이 얼마냐면 6분의 1이었다고. 그 다음에 A에서 1 꺼낼 확률은 7분의 3이었고요. 다시 A에서 2 꺼낼 확률은 6분의 3 되는 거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여전히 A에서 이제 뭘 꺼내? 2를 꺼낼 거야. 괜찮죠? 그럼 A에서 2를 꺼내게 되면 이제 B에 남아있는 거는 1, 1, 1, 1, 1 남아있었는데 거기에 2가 하나 들어가게 되는 거지. 이해가죠? 자, A에서 또다시 뭘 꺼낼 거냐면 또 2를 꺼내겠습니다. 괜찮나요? 여기서 1 먼저 꺼낼까요? 그치? 그러면 다시 B 안에는, 자, 이거 지금 B야, B. 얘도 지금 B인 겁니다. 그러면 A에서 또 1 꺼내주니까 1, 1, 1, 1, 1, 1, 2 되는 거 괜찮나요? <laughs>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자, 6분의 1은 B에서 지금 3 꺼낸 경우였잖아. 그 다음에 A에서 다시 2 꺼낸 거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7분의, 그치? 7분의 2 하나 꺼내는 거 3 곱하기 다시 1 하나 꺼내는 거 6분의 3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여기 주머니가 A였어. 이거 보면서 지금 읽은 거야. 자, A에서 2 꺼내고 그 다음에 A에서 또 뭘 꺼낼 수 있어? A에서 또 2를 꺼낼 수도 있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2 꺼낼 거야. 그러면 B 안에는 자, A가 주는 거니까 원래 1, 1, 1, 1, 1 남아있다가 2가 있고 1, 1, 1, 1, 1, 2가 있다가 2가 하나 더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처음에는 6분의 1은 또 똑같고요. A에서 어디 7분의 2 꺼내는 거니까 3이었다가 이제 6분의 2가 하나 더 나갔으니까 2가 되겠지. 되는 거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꺼낼 수 있어? A에서, 그치, 2를 꺼내서 B한테 주고, 그 다음에 A에서 3을 꺼내서 B한테 줄 수도 있어. 우리가 지금 최종적으로 구하는 거는 분자에 누가 있어야 돼? B에 3이 들어가는 경우를 하고 있었으니까 지금까지는 분모를 쭉 따졌다면 이제 분자까지 같이 교집합을 따지는 거야. 자, 그러면 B 안에는 뭐가 들어가게 돼? 그치? 1, 1, 1, 아까 2 꺼내는 거니까 1, 1, 2 위랑 똑같죠? 그러다가 1, 1, 1, 1, 2, 2에 거기 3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지. 이제 B에. 그러면 얘는 6분의 1이고요. 첫 번째 동그라미 안에서 자, 2 꺼낼 확률은 7분의 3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 꺼낼 확률은 6분의 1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1회 때 B에서 뭘 꺼낼 수도 있어? 1 꺼낼 수도 있죠. 되는 거 괜찮죠? 자, 이제 B에서 1을 꺼낼 거야. 그러면 그때 A 안에 들어있는 거는, 그치? A는 원래 1 3개, 2 3개였는데 1이 4개에 2가 3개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이 상황에서 B한테 가는 거니까, 아, B에 뭐가 있어야 돼? 2, 3이 들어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 이제 두 번째에서 B에서 다시 3을 꺼낼 거야. 그지? 아니, 이제 B에 2가 들어가 있는 거 최종적으로 찾읍시다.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다 A를 써야겠지. 그럼 원래 B에는 1, 4개, 3 하나 있었는데 이제 1만 4개 있고 A 안에는 한 1이 더 늘어나니까 1, 1, 1, 1, 1 하나 더 있고 2, 2, 2가 있는데 거기에 3까지 들어가게 된 상황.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A에서 뭘 꺼내줘야 돼? 2 꺼내가지고 B한테 줘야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laughs> 그러면 B 안에는 지금 1, 4개 밖에 없었는데, 그치? 1이 하나, 둘, 셋, 4개밖에 없었는데 2가 들어가게 되는 상황. 자, 그러면 어차피 B에서 1 꺼낼 확률은 6분의 5였던 거죠. 그 다음에 다시 B에서 3 꺼내는 건 이제 5분의 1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A에서 A가 지금 총 몇 개가 들어있는 거? 8개 들어있는 거 맞죠? 8개 중에 2 꺼낼 확률은 8분의 3 된 거 괜찮습니까? 와우. 자, 이거 숫자를 조금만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2니까 여기는 지금 뭐라고 써 있는 거야? 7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3 된 거 괜찮나요? 자, 여기는요.
또 이렇게만 약분할게요. 그러면 3 있고요. 여기 또 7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 여기는요, 마찬가지지. 이것도 지금 다 맞춰보려고 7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2. 여기는요, 쓱 약분하니까 마찬가지죠. 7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1. 여기는요, 5 먼저 약분시키고 이것도 어떻게 약분을 해보니까 얼마 되는 거야? 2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 다 더하는 게 분모가 될 거고 <clears throat> 다 B에 마지막에 2 들어있잖아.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최종적으로 찾는 거는 B에, 그치, 3이 들어있는 거를 분자에 올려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 자, 그러니까 분모가 지금 얼마로 통분할 거냐면 7 곱하기 2의 4제곱 곱하기 3으로 통분할 거니까, 자, 위식에다가 여기 위에 네 가지에다가는 전부 다 얼마 곱해야 돼? 2의 제곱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3, 4, 12, 3, 4, 12, 2, 4, 8 더하기, 아, 여기다가는 4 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다가는 얼마 곱하는 거야? 그치? 7 곱하기 3만 곱하면 되죠. 7, 3, 21 되는 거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아까 누구? 얘를 올리면 되는 거니까 걔가 누구였냐면 4였던 거죠. 오, 다행이다. 아, 4로 약분이 안 되네요. 여기 10, 이거 20, 30, 40, 57 되는 거 괜찮나요? 57분의 4. 그럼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61이 최종적인 답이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